이 비디오가 참고한 오십오 분짜리 토론 비디오에서는 존 미어샤이머와 제프리 삭스가 중국, 러시아, 미국 등이 관여하는 초강대국 정치에 대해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이 분짜리 비디오에서는 삭스 교수가 중국을 미국의 가장 큰 위협이라고 간주하는 지도층과 싱크탱크 분석가들의 태도를 비판하며, 실제로 미국에 있어 가장 큰 실존적인 위협은 핵전쟁이며 이를 막기 위해 무슨 일이라도 해야 한다고 간절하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미국에 큰 위협이 되지 못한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지리적인 이점과 막대한 군사력 때문입니다. 그런 이유 때문에 중국은 섣불리 공격하려 들지 않는 거죠. 그보다 더 큰 문제는 바로 핵전쟁의 위험입니다. 저는 우리를 그러한 방향으로 몰아넣는 미국 지도층의 사고방식 때문에 핵 갈등에 더 가까워지고 있다고 봅니다. 그들은 모든 도전을 생존의 문제로 인식하며 끊임없이 긴장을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약간의 신중함만으로도 세계를 구할 수 있을 텐데요. 현재 진행 중인 우크라이나 전쟁을 예로 들어볼까요? 제 생각에는 나토가 러시아 국경 근처에 주둔할 필요는 전혀 없다고 봅니다. 과거 고르바초프와 옐친 대통령 시절에 러시아 경제 자문 역할을 맡았던 경험을 토대로 말씀드리는데요. 그들은 평화와 협력을 원했지만 미국 군대가 자국의 문 앞에 주둔하는 것을 결코 바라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상대방을 압박한다면 지금처럼 불필요한 분쟁에 휘말릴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도 긴장감은 매일 고조되고 있습니다. 바로 오늘 아침에도 블링컨 미국 국무장관은 이란이 러시아에 미사일을 제공할 경우 미국은 우크라이나에 러시아 영토 깊숙이 공격할 수 있는 미사일을 제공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는 매우 위험한 발상이 아닐 수 없습니다. 지난주에는 씨아이에이 국장 빌 번스가 핵전쟁 가능성에 대해 우려할 필요가 없다는 터무니없는 발언을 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우리는 핵전쟁의 위험을 뼈저리게 두려워해야 합니다. 미군이 러시아 국경에 주둔해야 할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멕시코 정부에게도 러시아나 중국의 군사기지가 리오그란데 강 근처에 들어서는 것을 절대 허용하지 말라고 조언하고 싶습니다. 이는 멕시코는 물론이고 우크라이나, 러시아, 중국, 미국 모두에게 해가 되는 일입니다. 핵전쟁이라는 최악의 시나리오를 피하기 위해서는 서로 간에 적절한 거리를 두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주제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시다면 애니 제이콥슨의 핵전쟁 시나리오라는 책을 추천합니다. 짧은 분량이지만 한 번의 핵공격이 어떻게 단 몇 시간 만에 세계를 쑥대밭으로 만들 수 있는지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여러분은 이 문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을 통해 의견을 공유해주세요.